안녕하세요, 카입니다. 오늘은 파티클 이펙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만들어서 이제 버튼이나 아니면 어떤 게 clear 됐을 때 particle effect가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쓰려고 하는데, 오늘은 일단 만들어 보기만 할게요. 먼저 여기 create에 material을 만들고, 예, 이름은 그냥 아무렇게나 적어 놓을게요. 스타가 있으니까 스타 삼으로 만들고, 여기에 shader에 여기 legacy shaders를 눌러서 여기 particles에다가 additive를 눌러줘요. 그 다음에 여기 색깔을 설정을 아무렇게나 일단 해주시고, 괜찮은 색으로, 저는 일단 별이니까 노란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원하시는 그 particle을 만들기 원하시는 그 object를 만들어 놓은 다, 만든 다음에 여기 이제 포지션을 리셋 해주시고, 여기 materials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 친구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이 스크립트를 추가해 주는데, 먼저 이 스타의 sprite renderer를 받을 변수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움직일 방향, 그리고 움직일 속도, 이게 사이즈가 작아질 텐데 작아지는 속도, 그리고 이 컬러가 영이 되면서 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 영이 되는 속도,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의 사이즈를 넣어줄 변수, 그 다음에 컬러를 넣어줄 변수 리스트 이렇게 만들어주고, 시작하면은 이 별에서 sprite renderer를 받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방향을 랜덤으로 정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도 랜덤으로 이렇게 max size, min size 해가지고 넣어주고요. Local scale은 이 사이즈로 들어갑니다. 또 sprite renderer의 컬러는 이 컬러 리스트에서 랜덤으로 하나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게 세팅이 되고, 이게 업데이트 함수에서 이동이랑 이 크기 작아지는 거랑 그다음에 투명해지는 거 파괴해 주는 걸 해주는데요.
이동하는 거는 이 direction에서 이동 속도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크기는 local scale이 lerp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 속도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원래 크기에서 제로까지 이 time delta 곱하기 사이즈 스피드 속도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컬러를 sprite render의 컬러를 받아가지고 이게 이것도 lerp를 써가지고 이 원래 원래 그 알파 값에서 영까지 이 속도로 delta time 곱하기 컬러 스피드 속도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컬러에 넣어주고 이 sprite renderer의 알파 값이 영 점 영일 에프보다 작아지거나 같아지면 파괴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걸 만드시고 여기 스타에 와가지고 컬러를 colors에 이 컬러를 넣어주고요. 이 알파 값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안 넣으면은 처음부터 투명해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prefab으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은 스타 이가 생겼네요. 왜 이렇게 생겼지 얘는? <laughs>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걸 지워주시고, 제가 본 tutorial 했는데 tutorial에서 클릭할 때마다 나오게 하는 거라서 일단은 클릭할 때마다 나오게 하려고 또 스크립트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여기 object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star prefab 클릭할 때마다 나오게 하면은 이게 계속 나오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delay를 주는 그 시간을 그 spawn time으로 만들어주고요. 그 delay를 영 점 일 초로 이렇게 public으로 받아주면서 바꿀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make star를 보시면은 이 마우스 포인터를 그 벡터로 받아가지고 Z 값은 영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생성해줍니다. 별을 마우스 위치에.
생성해주고 그 다음에 이 업데이트 보시면은 이 input이 좌클릭이 들어왔을 때랑 spawn time이 이 default time보다 클 때 그러면은 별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spawn time 다시 초기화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매초 spawn time을 time data로 더해주고요. 이렇게 지금 스타 일이 prefab에 들어가 있는데 스타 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잘 나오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색깔이 약간 약하다 싶으면은 여기 아까 전에 그 material에 들어가가지고 색깔을 약간 진한 색으로 해주면은 그러면은 이 prefab도 진해지더라고요. 진해졌죠? 진한 노란색이네. 그러면 prefab에 가서 바꿔줘요. 굉장히 진하게 보시면은 이제 진한 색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